육회에 묻힌 것 같다. 아, 계란국 계란 세 개 넣으면 진짜 부자인데. 끝났어. 아.
맛있는데?
아.
간장 넣어야지. 음. 어. 어. 음. 아, 보여주고 먹는다고 그렇게 한 거예요? 음.
아, 고기 너무 맛있는데 나는? 음. 아유, 맛있다.
아, 요즘 배추가 확실히 맛있어요.
음, 맞아. 배추 철인가?
김장철이니까 배추가 달죠.
아, 그렇구나.
원래 겨울무가 맛있듯이.
겨울이니까. 콘크리트 유토피아 봤어?
네.
어제 봤거든.
음. 어우. 어우.
제육이랑 계란국이 잘 어울린다.
음. 평상시 밥 먹을 때 하는 얘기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즘 윤석열 정권 어떻게 생각해요?
밥상머리에서 정치 얘기하는 거 아니야? 응. 여자친구 잘 있어?
죽었어요. 연락이 안 돼요.
음.
요즘 형수님 몰래 만난 여자는 어떻게 해요?
음. 그 친구도 연락이 안 돼.
음.
음.
남편한테 걸렸나 보구나.
음. 자식한테 걸렸다고.
아, 군대 갔다 왔다면서요, 자식이.
음. 참. 킹받쥬?
응.
그너 녹화 때 어땠어?
그 권. 녹화장 분위기는 좋죠.
음.
여기 좀 신나잖아요. 방송에서 이제 어떻게 보여질지.
음. 너, 어, 그, 어, 그래도 네 인스타 보니까 앨범 냈더라고.
앨범 냈어요, 그래서. 한 주 나가고 어저께 극장에 올렸거든요.
음. 음.
확실히 애들용이에요.
애들 용하다고?
애들, 애들용.
애들용.
아이들이 좋아해요. 내용은 모르고 그냥 킹받쥬?
음.
이거에 그냥 춤을 엄청 추더라고요.
음.
지인들, 친구들 전화 다 와서 하는 얘기가, 야, 우리 애가 엄청 뛰어.
음. 음.
십 세 이하용.
음. 반응이나 팍팍 왔으면 좋겠다.
잘 되면 또 그 옷 입고 앉아서 밥 먹고 있겠죠.
이제 아예 그쪽으로 넘어가기로 작정을 한 거야? 안 그래도 보도자료 보고 내가 와이프한테 그랬는데 이제 태원이는 <laughs> 마음을 정한 것 같다고.
서로 짠 게 아닌데 개그맨들 알죠?
음, 더, 음, 더 센 거 한다고.
분장 하다 보면 예, 분장 지기 싫어하는 거.
음.
그래서 한 명이 여장을 시작하니까
아,
점점 누가 속눈썹을 붙이고 볼터치를 하고 이게 심해지더라고요.
어,
음. 확실히 고춧가루가 매콤하네.
음. 엄마가 고춧가루 맵다고 그러더라고.
음. 어. 저 맨날 혼자 먹거든요.
음.
오랜만에 이야기하면서 먹으니까 어, 집밥 먹는 느낌이에요.
밥, 밥, 밥은 같이 먹어야 맛있어.
어, 토크하면서 이렇게 하니까 진짜 집밥 먹는 느낌.
음.
참 이렇게 맛있게 먹고 어디 음료 광고 같은 거 있으면 마지막에 한 잔 착 마시면 좋은데요.
진짜 음료 광고 같은 거 하면 잘할 수 있는데. 다 먹었다잉?
잘 먹었습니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요리 실력이 뛰어나.
옛말에 이런 말 있죠. 차린 건 내가, 치우는 건 네가.
같이 치워라. 난 치우면 못 간다.